이번 시간에는 Luniverse console을 활용해서 side token과 main token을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in token과 side token을 받을 수 있는 지갑 주소를 하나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 지갑 주소를 생성하시려면 environment의 environment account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어떤 environment, 즉 main chain 혹은 발행한 side chain이나 다른 체인에 어떤 체인에 발행할 것인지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지갑의 타입을 선택을 합니다. 지갑의 타입은 디이오에이랑 EOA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오에이는 local에서 키를 직접 관리를 하시는 거고, 디이오에이는 Luniverse에서 키를 관리해주는 지갑입니다. 처음에 엠티, 엘엠티와 엘에스티를 받을 그 주소는 이 local에서 키를 관리하는 이오에이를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이오에이에 대한 이름을 입력을 해 주시고요. 선택적으로 사용 목적에 대해서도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keystore 파일에 passphrase를 입력했을 때 이제 private key를 다시 복구해낼 수 있는 용도의 그 passphrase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Luniverse의 Vault 서비스를 활용을 하시면 keystore 파일을 Luniverse에서 저장을 하고 콘솔에서 발생하는 간단한 transaction들은 passphrase를 통해서 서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다음 화면에 private key를 확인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진입하는데요. 참고로 이 private key는 지금 화면에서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잘 보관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keystore 파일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private key를 이제 이 큐알코드 형태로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ault 서비스를 사용할지에 대해서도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Create 버튼을 누르시면 이오에이가 생성이 되고 어드레스 정보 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토큰의 오버뷰 탭으로 들어오시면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환경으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우선 LMT Luniverse main token을 만들 건데 token name과 symbol 그리고 이미지를 입력을 해줍니다. 여기서 이 name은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되고 또 token symbol은 비티씨나 이티에이치가 됩니다. 참고로 이제 name과 symbol은 한번 입력을 하면은 변경하실 수가 없으니까 주의 깊게 고려해서 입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environment에 토큰을 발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또 선택적으로 설명에 대해 입력을 하고 이제 어떤 주소로 어떤 지갑으로 받을 것인지에 대해서 입력을 하신 다음에 토큰을 얼마나 어떻게 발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초기에 예를 들어서 maximum supply를 일억 개로 하고 initial supply를 뭐 천 개로 한다라고 하면은 초기에는 천 개만 발행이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일억 개까지 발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initial supply와 maximum supply를 동일하게 입력하시면 전체 발행량이 초기에 다 발행이 됩니다. 그리고 decimal은 기본적으로 터미널에서 어, 사용을 하실 때 decimal 기준으로 그 value 값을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토큰은 이제 조금 대기를 하시면은 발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큰이 다 발행이 되었고요. 다음으로 Luniverse Side Token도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떤 엘엠티를 기반으로 이 엘에스티를 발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어떤 엘엠티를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환경에 발행을 할 것인지 그리고 동일하게 이름과 심볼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엘엠티와 엘에스티는 pegging되어서 발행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conversion rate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몇 개의 메인 토큰을 몇 개의 사이드 토큰으로 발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기서 이 수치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발행돼서 보유하고 있는 메인 토큰의 개수만큼 사이드 토큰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발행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생성했던 이오에이의 그 passphrase를 입력을 하면은 간단하게 서명이 되고요. 조금 대기하시면 동일하게 이 엘엠티에 pegging되어 있는 엘에스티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